2018년 11월 한국 프롭테크 포럼이 설립되고 5년이 흘렀습니다. 우리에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창립 멤버 26개에서 386개사로 규모의 확대는 물론 다양한 영역의 기술 스타트업과 산업 내 영역을 방대하게 확장해왔습니다. 지난 5년간 많은 회원사들이 프롭테크 포럼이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 다양한 활동을 해왔는데요. 수많은 네트워킹 행사들로 연결을 넘어 투자, 협력이 활발하게 진행되며 산업을 키워가고
프롭테크를 적극 도입하고 있는데요.
대외적으로는 국내에 알려지지 않았던 프롭테크라는 개념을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프롭테크 위기 속에서 혁신을 찾아 나선.
또 우리는 다양한 유관 산업기관들과 협력하며 지식을 공유하고 필요에 따라 공동의 정책활동에 힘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간단히 압축해봐도 이 정도라니 놀랍지 않나요? 여기서 잠깐! 오늘은 5년간 포럼 활동의 중심에 있었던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들어봤습니다.
저는 님 아니었으면 포럼이 없었을 거라고 들었거든요. 포럼을 만드셨다는 게 너무 대단하고 님 덕분에 지금의 포럼이 있는 게 아닌가.
3년 동안 제가 선생님을 지켜보면서 느꼈던 거는 산업에 대한 사명감이나 포럼에 대한 헌신이 굉장하셔가지고 항상 존경스럽고 이제 없다고 생각하면 진짜 아쉬운 부분이 크죠.
일단 잘생기셨어요. 그리고 거기다 사업도 잘하시고 재밌으시고 의장님으로서 완벽 그 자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한 한 사람.
한국프롭테크 포럼
한국프롭테크포럼 의장 안성우입니다.
바로 안성우 한국 프롭테크 포럼 의장입니다.
안성우입니다.
의장 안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프롭테크 포럼의 설립부터 현재까지 약 5년간 임기를 보낸 안성우 대표는 그동안 직접 발로 뛰며 포럼 활동에 매진해왔습니다. 심지어 임기 중에 직방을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시키고 메타버스, 스마트홈 등 사업 영역을 확장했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5년 동안 포럼과 국내 프롭테크 업계를 위해 기여한 안성우 대표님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프롭테크 포럼과 함께하며 산업을 이끌어 나갈 대표님의 활약을 응원하겠습니다.
근데 뭐 이제 가실 분은 가시는 거고 포럼 성장하는 것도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니까 아, 우리 배석훈 대표님 오시는 날 디데이 설정해야겠다. 아니, 배 대표님께서 진짜 대단하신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사업도 글로벌로 나가고 그냥 another level, 이런 대단하신 분이 우리 차기 의장님이라니 너무 든든합니다. 배석훈 대표님 대박! 처음 봤는데 진짜 지적이시고 아, 유머 넘치시고 아, 태어나서 그렇게 완벽한 사람 처음 봤어요. 대환영합니다, 대표님!
그리고 새로이 프롭테크 포럼을 이끌게 되신 배석훈 대표님. 앞으로 대표님과 함께 그려나갈 포럼의 다음 여정이 기대됩니다.